가 솔저인 줄 알았어 지금.
우리 왜 다 거기 있노?
아 맞다, 나 포탑 찍어야 나 뭐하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리버리 존나 싸네.
이 새끼 표정 존나 웃기네, 이거 씨발.
뭐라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야, 오리사 어디 갔어, 이 쌍놈 새끼야, 일로와.
한,
아 오리사 어딨어 이 씨발.
왜 걸로 가?
아, 왜 거기 있어?
아, 이거 뚫렸다. 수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니, 바보들아.
한조 지랄이잖아 이거는. 저 바로 바꿉니다.
와, 힐 밴 지렸다.
나 뭐 해야 되냐?
아, 힐 밴 개오바야.
나 윈스턴 갈게 그냥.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시프트 있어.
나 풀케어 중, 나 풀케어 받는 중.
와, 엠성 나 죽었다.
아, 풀케어 오졌다.
살렸어?
어, 어디, 좀.
아 라인한테 존나 맞았어 씨발.
말끔히 나았어요. 적을 몰아내요.
야, 나 케어 존나 잘했는데, 애들이.
아 맞다. 나 로드 할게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이거 오리사
탱커 해.
뭐 오리사 아직도 하냐?
아무거나 해. 질러야지, 나.
안돼 지금 너 솔저 해야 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여기 나 진짜 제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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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제발 잡아봐.
어디가 아프세요?
안조컷.
겐지 어딨어?
필 필 필. 필 M창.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쏘지마 아파.
에헤?
대가를 치를 뿐.
아 존나 아팠어. 어 뭐야 로드 왜 여기 있어?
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 총알이 없는데? 나이스.
적었어, 적었어.
달했습니다.
상대 없다, 가자, 이거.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힐 밴 넣는다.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얘들아, 싸워. 와, 잠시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와 나 한쪽 궁 앞에서 얻어 맞았네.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가 되게 많이 민다. 우리 다 방벽 좀 깔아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laughs> 왜 이렇게 바락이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겐지 필.
아, 망.
안돼 망치 안돼.
나 안 죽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가 살려줄게 개새끼. 라인컷.
야, 건이야, 궁 쓸 거면 궁 써.
나 왜 여기 올라와 있죠?
아, 현대의학은 참
오리사 딜금.
야 나 왜 고립돼 있지?
놀라워요.
5분, 5분만 막자, 5분만.
앙 김어띠?
뭐야, 막았어, 이걸? 막을 수 있어?
에? 전술 6점이라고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잘했어, 그럼 잘 썼어. 위험용.
막았어, 막았어.
오바야 겐지.
나 바로 나 딜동 됐어. 야, 야, 일로 와.
야야야야야야야.
야, 얘네 거기서 안 나오잖아. 거기서 나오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형 왔어, 형 왔어.
돈다, 야, 돈다. 뒤로 빠지자, 쌀이야. 쌀이짱.
도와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까비.
빠지겠지. 쌀이짱. 살려줘. 메르시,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 구랐지?
대가를 치를 뿐.
어, 이게 안 끌려 아무도?
아, 너 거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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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쌀이 화났다. 힐 밴 맞고 화났다.
딸이 영검, 1검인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뭐 어디 갔어? 겐지 끌었는데. 아 씨발 이게 제일 똑같아. 끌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원래.
야 겐지 뒤 조심, 겐지 뒤 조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같으면 아예 뒤로 크게 돌았을 텐데 왜 안 뒤로 안 돌지, 얘는?
야 2층 소리 나는데?
치유의 물결
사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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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뒤치, 호그 뒤치.
가동.
호그 돌았어.
공격당하고
겐지부터.
어디 있는데?
겐지.
아 못 끌었어.
필, 필, 필. 아니, 필인데?
와 비트.
적을 쫓아주세요.
공 다 쓰면 안 돼?
야, 이거 가야 돼.
갈겨버리지.
가야 돼, 가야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에바.
아이고.
강화 중.
많이 뻐겼어, 우리. 쏘지 마라, 이거 쏘지 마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형. 오리사 꽂고 호그 날려버려, 공으로.
야, 오리사 궁 꼽는다잉, 이제 나오면.
공격력 증가.
겐지 컷.
야, 궁 꼽을 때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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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진짜 가야 돼, 이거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It's party time.
꺼져 이 개새끼들아, 오지마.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호그 방에 있다, 호그 방에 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야, 겐지, 아, 겐지, 계속 암살하네.
라인 방에.
어 뭐야 one shot.
바꿀게, 나 이제 오리사.
깨끗이 나았어요.
오 나 망치 안 맞았어. 오, 아 못 살렸어 미안.
좀만 퍽이야, 좀만. 나와, 나와. 잠깐만 넘어가야지.
호그 비밀 진앙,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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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이스 이겼다 이 개새끼야.
화물, 화물.
나 힐 계속 줘, 힐 계속 줘.
아, 근데 못 채웠어.
말끔히 나았어요.
아, 짜증나 죽겠네, 이 새끼.
안돼, 죽었다.
야, 거점 계속 비벼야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막아, 이거 무조건 막아, 이거.
아, 메이 해도 되냐?
왜얘? 너 혼자 원탱 볼게. 원탱 하루 또 보면 이제.
아나 피해. 아.
오, 나 루시우 잡았어. 뭐야?
박자. 나 수원 on이야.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치료 중이에요. 엄호해주세요.
너 뒤 몰라요.
아, 씨발.
너 뒤는 몰라요.
잡았어, 잡았어.
난 죽었어요. 메르시 살려줘요.
아,
살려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마워요.
대가를 치를 뿐. 공격 에너지
라인 붙지 와봐.
어, 아나 컷?
나 없어, 나 없어.
헤헷.
의사가 필요한가요?
알아, 알아.
나 힘 안 돼. 또 나야? 그렇지. 힐 밴, 힐 밴.
치유의 물결,
형, 공온이다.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안기 먹기? 오지마, 이 개새끼들아.
제가 저 불 붙었어요.
뭐야, 왜 추가 시간? 뭐야?
뭐야,
아, 앞에 앞에.
아, 이 개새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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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넌 내가 죽어서라도 넌 데리고 간다.
미안.
나이스.
엣.
종료. 점수 0대 2. 바로 바꿀 줄 알았다. 공수 변경.
아, 아파, 아파, 누구야?
안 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뭘 해야 될까?
와우.
신기하게. 부러운데? 안 하면 안 돼?
어떤가?
하는 거. 꼭 하지 말까?
아, 싫어 싫어. 눈눈안나. 와, 어.
고고 윈스턴.
<laughs>
<laughs> 아, 뭐 해야 되지, 근데? 뭐 해야 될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하고 싶은 거 해. 그럼 내가 일로 할게.
제가 왔어요.
진짜 드리블이 안 와.
야, 위메 해도 되냐?
해.
하나 아니면 루시우 넣지.
위메 한 번만 할게, 한 번만, 한 번만.
해, 나 혼자 원탱 보면 돼.
한 번만. 한
야,
젠야타 있지, 젠야타.
목숨만 할게, 한 번만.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혼자 원탱 봐도 2인분 해, 걱정 마. 진짜로?
편하다.
얘 좀 박해.
든든하네.
박해만 하면.
안 녹았대요?
야, 방금 전도 원탱이었어, 나.
맞아.
모르겠지?
이 스위치?
아, 이거 심해야?
어, 오른쪽 있다. 토르비언도 있다, 포탑.
야, 이거 누구냐? 누구냐?
그럼 위메 있어야 돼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자리야 있어?
안쪽으로 와봐.
누구 한 명이 윈스턴하고 이거 뒤지는 거 받아봐.
어, 야 포탑이 어디라고?
오른쪽, 오른쪽.
여기 위에 있대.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아, 나 힐 줘 계속.
오른쪽.
메르시. 아, 여기야, 뭐야, 이거 누구야?
내가 할 테니까 내가 맞을.
뽑았어.
아, 죽을 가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꿀 빨았다, 꿀 빨았다. 빠져.
강화 중.
아, 기다릴걸. 멍청이.
아, 저쪽 새끼야.
거기는 2층 시메트라 한 마리?
치유의 물결, 가동.
아이고, 씨.
쌀이 뭐야, 왜 죽었어? 내가 또 토리 사는 것 같아.
조자, 저거, 조자.
아, 돌아야지.
야 윈서 필! M창! 아 M창 개딱 필! 와, 야, 안 와도 필.
시메트라, 시메트라.
와, 다 필이었는데 미쳤다 진짜.
빠져야 돼, 그냥. 킬이 안 들어와서 빠져야 돼. 어, 죽을 뻔했다. P2야, P2.
빨리 회복됐네요.
아, 이거 뭐야. 존나 귀찮게 하네.
아.
아, 오리사, 아, 계속 헤드 맞았는데 씨.
포탑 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오리사 헤드?
님들 어디임?
나 정면이야.
정면.
왜 정면이야, 우리?
제가 보살펴드리죠.
포탑 뽑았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야, 들어가자, 이제.
아, 저거, 아, 미메야, 저거 좀 부셔봐라.
뭐 어떤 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디?
포탑.
포탑 내가 뽑아줄게.
방벽 때문에 안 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꿔.
야, 아나 필! 아나 헤드, 아, 씨.
아.
아, 생겼는데. 오, 뭐야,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개우졌다리.
대가를 치를 뿐. 치유의 가동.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니, 이렇게 짜증나게.
심해, 심해.
야, M창 겐지 필!
아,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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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컷, 컷, 컷. 야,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이거 반피. 이거 필.
심해, 안 잘라줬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나 피 30이야, 1좀.
말씀.
위험한데?
아니, 들어가지도 않고
아, 이거 포탑, 아,
탱이, 탱.
저기 안 돼.
이거 방어막 때문에 갈 수가 없어.
아, 힐 아무나.
아, 위도 있다니까?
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아, M창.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왜, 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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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해.
강화 중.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이거 안 깨면 안
곧 치료.
야, 가자, 들어가자.
돼, 이거.
적을 쫓아주세요.
아.
아, 나 아까 두 명 잡았는데.
겐지컷, 겐지컷.
야, 심해 컷.
야, 가자, 가자.
야, 가자.
야, 방금 좀 가.
야, 톨비 필, 톨비 필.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잠깐만 살짝 풀어봐. 뭐냐. 왜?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이 필요한
메르시 궁 있으니까 비벼보자.
아, 이거 우리 정면에서 싸워서 그래. 왜 정면 가서 싸워?
야, 겐지필! 아.
치유의 물결, 가동.
야, 동현아, 방법 있어?
아.
토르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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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컷.
나 공원이야, 공원이야.
방법 있어? 아, 공격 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너무 아픈데, 심해? 이거?
대가를 치를 뿐.
심해 어디야?
제가 여기 있어요.
심해 컷, 심해 컷.
야, 지하, 지하, 지하 누구 있어?
지하고 나버리는 게 더 중요해.
야, 겐지필, 겐지필! 엠창 개 잡았다, 이 개새. 나 피, 야, 1좀, 1좀, 1좀.
야, 못 먹는다, 이거.
이건 뭐, 먹을 수 없어.
윈스턴.
치유의 물 전방에 조심하세요.
이게 궁 써, 이게 궁 써.
제가 왔어요.
아, 이거 갑자기 너무 많아. 여기서 필이야. 여기서 컷.
윈스턴 컷?
토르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시메트, 시메트 컷.
파괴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하나 필. 근데 피가.
겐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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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너 또 들어온다고?
야, 둘 다 필, 여기 둘 다 필. 아, M창 1배 먹었어. 와, 다 필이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존나 힘들다.
아, 윈스턴 개새끼 진짜 윈스턴 컷.
오리사. 얘 너무 단단해.
아,
아이고 좀.
못 먹냐? 먹을 수 있지?
먹어, 먹어, 먹어.
의사가 필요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먹었어, 먹었어. 나 공원 바로 쏠게, 그냥, 다음 턴에.
대가를 치를 뿐.
나 윈스턴 바꿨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화물 한 명 와야 돼.
내가 바꿀게, 내가 바꿀게. 콩 맞추고 바꿔볼게.
토르 컷.
어디가 아프세요?
야, 상대 야타하면 갸 녹을 텐데?
인정.
왜, 뭐야, 우리 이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야타 할게.
어. 야, 솔져.
야, 싸운다, 나 이거 싸운다? 아, 이거 궁 있네, 씨발, 상대 오리사고.
치유의 물결, 가동.
먹어줘요, 이거.
공격받고
빨리 봐.
어, 오리사 존나 아파, 오리사 존나 아파.
아, 다 필인데 미치겠네, 진짜.
못 먹나, 이거? 못 먹어?
아, 다 필이었는데, 겐지랑 애기가.
아, 우리 화물도 아무도 안 밀고 있었어.
빨리 회복됐나요?
야, 윈스턴 피 3분의 1.
까비, 까비. 1분 남았어.
와, 나 피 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부좋아?
필, 필.
필. 이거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부좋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디바 부좋아. 디바 필, 디바 필.
이거 필. 겐지 가지고.
아, 나 너무 아파. M창 포탑 미쳤어.
겐지 부좋아. 디바 부좋아. 바꿨어 부좋아. 겐지 부좋아. 아, 죽었다. 원샷 당했네.
아, 포탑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미치겠네.
나이스 쌀이.
아, 나 꼈어, 씨발. 디바 개새.
빨리 회복됐나요?
그냥 3초 남았어. 살려요, 살려요, 그냥, 메르시님. 얘 눈치 보지 말고 살려요.
뺐어, 이거.
한 명 한 명 먹기 중요해서 살려야 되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메르시 방금 태어났어.
아, 진짜? 미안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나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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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프. 나 이거 쓰면 안 돼요. 고마워요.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뒤에 트레.
야, 다 잡았다, 이거.
야, 아나 왜 앞에서 깝친다. 잡아야 돼. 나이스.
디바 부좋아. 트레 있어, 어딘가요? 뒤에 트레?
어디까지 있더라?
트레 부좋아.
근데, 이랬어, 이랬어.
공격력 증폭.
트레 부좋아. 2층. 역행.
다시 가볼까?
컷.
야, 위에 윈스턴 내려갔다.
제가 돌봐드리죠.
일단 내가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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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땄다.
나 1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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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좀.
하고 있어. 힐한데 너 안 먹혀, 내 걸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디바 부좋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래, 또, 역행 받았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 부좋아.
아이고, 맞았다, 손실이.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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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아이고, 너프, 너프, 너프. 아이고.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잠시만요.
아, 쓰리 있나봐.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야, 메르시 궁 있으니까 모여서 가져가.
나 이거 어차피 마지막이라서 힐러 빼고 디바 넣을게.
아이고, 죽을 것 같은데?
잘했다 같이 갈게.
어.
아, M창 P9였어.
아니면 안 하더라, 안 하더라.
치유의 물결.
어쩔 수 없었어, 그냥 씨발. 야, 마지막인데 나 힐 빨리 안 되냐, 이거? 야, 아나 어딨어? 아, 메르시 어딨어? 나 내 힐 안 되면 못 가.
우리 팀 왜?
거점에서 죽을게.
아, 힐 밴.
아, 윈스턴이 나봐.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못 비워, 못 비워, 이거 못 비워.
아.
지지연. 뭐야, 메르시 죽었어?
왜 죽었더이?
끼끼끼.
야.
메르시 때문이야.
힝.
최종 점수 2대 3.
18.